네, 굉장히 얼떨떨하고 좀 부담스럽기도 한데요. 그래도 선물 받은 것 같아서 <laughs> 기쁩니다. 우선은 저희가 직장이 끝나고 하루에 막 4, 5시간씩 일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피로해졌고요. <laughs> 근데 그만큼 이제 작은 것들 하나하나에서 변화가 보이기 시작하니까 직장 생활에서 지쳐있던 마음들이 조금씩 위로도 되고 그만큼 새로운 일들에 도전할 수 있었다는 어떤 성취감들이 생겨서 좀 생활에 많은 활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일단 공간이 <laughs> 좁아서 좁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가장 많이 고민을 했고요. 그래서 수납하는 거에 신경을 많이 썼어요. DIY 작업했을 때는 완성도를 높이는 게 샌딩 작업이라고 생각해서 샌딩 작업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마지막에 바니쉬 칠을 마치고 마지막에 샌딩 작업을 했을 때 그 DIY 가구라든가 여러 가지 소품에서 반짝반짝하게 광이 나는 게 가장 보람을 느끼게 하는 것 같아요. 제일 먼저 완성한 욕실이 가장 특색 있는 공간이 아닐까 합니다. 욕실은 저희가 흔히 욕실에서 쓰지 않는 샹들리에나 책선반 같은 아이템을 넣어서 저희가 하고 싶은 대로 꾸민 곳이라 결과적으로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그리고 손잡이닷컴에서도 저희가 2등 선반 콘테스트에서 2등을 해서 굉장히 저희를 기쁘게 만들어줬던 공간이에요.
일단은 뭔가 할 수 있다는 그 도전 정신이라든가 성취감을 느끼게 해주는 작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전구도 한번 갈아본 적 없는데 조명을 새로 달고 여러 가지 쓸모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예쁘게 다시 만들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성취감 있는 작업이어서 좀 지쳐 있었을 때 저희한테 더 큰 즐거움을 줬던 게 리폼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일단 옥탑이라는 공간이 굉장히 협소하기도 하고, 그리고 택배 배송시킬 때가 가장 <laughs> 죄송스러웠거든요. 근데 이제 장점 같은 경우에는 내부든 외부든 원하는 대로 이제 꾸며볼 수 있고, 또 DIY 작업할 때 옥탑이라서 먼지 날림이나 이런 걱정을 안 해도 돼서 그건 좋았던 것 같아요. 저희가 옥탑방에서 지금은 거의 기본적인 인테리어를 끝낸 상태라 아직까지는 이제 저희가 갖고 싶었던 갤러리 공간이라든가 저희가 소소하게 만드는 작품들을 전시할 공간이 없어서 그런 공간들을 조금 더 꾸며보고 싶어요. 시작하는 단계에서 <laughs> 굉장히 과분한 상을 받은 것 같아서 좀 죄송하기도 한데, 저희가 손잡이닷컴을 통해서 받은 여러 가지 도움들을 저희 역시 좋은 후기와 리폼으로 여러분들께 돌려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뜨거운 열정과 사랑으로 공간을 더욱 아름답게 빛내주길 바라며 2017년 1월 13일 리폼 어워드 도도와 미미 손도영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비용 고효율.
아, 맞다.
실세.
<laughs> 역시
느껴지나 보다.
비선실세입니다.